데뷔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, 그렇죠?
다섯 살 때 아동복 모델로 데뷔를 하셨다고요?
아.
네, 구십육 년도에 제가 일을 시작해서 드라마 데뷔작은 마침 또 에스비에스 백야 삼 점 구팔이라고
어.
아,
아하.
구십팔 년도에 방송을 했던
아.
네.
작품이 있어요. 그래서 그때 이후로 쭉 이제 연기를
음. 근데 아역 배우 생활할 때 가장 힘들었던 때는 언제예요?
힘들었던 거는 학창 시절 해야 되는 그런 그 부과되는 과제들이 있다
아.
그렇죠, 그렇죠.
보니까 뭔가, 예, 병행하는 게 아무래도 좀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.
아, 병행하는 게.
뭐 어디를 많이 놀러 다니지도 못하고 또 뭔가를 좀 뭐 일탈을 해본 적이 있냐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상 딱히 일탈을 해본 적도 없고 그런 점들이
음. 아, 그래요?
음.
뭐 좀, 좀 힘들지 않았나. 네.
아역 배우 출신.
자매가 많아요?
저 연년생 오빠 한 명 있습니다.
음, 어머니가 젊으시겠네.
네, 어머니 소띠세요. 육, 육일 년생. 네.
음, 그러니까 젊으시지.
음. 그러면은 어렸을 때부터 동생이 뭐 이렇게 배우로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또 예쁘고 아름다우니까 오빠 친구들이 막 동생 소개시켜달라고 뭐 그랬던 적은 없어요?
아, 군대에 오빠가 들어갔는데 정말 우연찮게도 바로 맞선임분께서 저의 그냥 팬도 아니고 저희 팬카페에도 가입하신 정말 오래된
어. 찐팬.
오, 오, 오.
팬이셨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, 이제 뭐 휴일에 그 뭐 사이버방이라고 하죠. 거기에서 이제 <clears throat> 저의 팬카페에 들어가서 내가 좋아하는 <laughs> 연예인이다, 봐라.
어.
너도 보다 보면 매력에 빠질 거다 이랬는데 오빠는 순간 되게 당황을 했대요. 이걸 얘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하다가 제 취향 아닙니다. <laughs> 별로 관심 없습니다. <laughs> 별로 관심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러니까 근데 그 선임께서 조금 좀, 좀 사, 이게 기분이 상하셔서 너가 아직 매력을 잘 몰, 모르나 본데 그래서 봐라 이러고서 하루 종일 틀어놓고 막
어.
이야,
그랬는데 또 저희 오빠도 뚝심 있게도 아, 저는 별로 제 취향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길래 아니 오빠 이왕 그렇게까지 저, 나를 좋아하는 팬분이시면 그냥
야,
내 동생이라고 하지.
좋게 좋게 얘기해 줄 수도 있는 거 아니냐.
어, 어, 그럼 또 군생활 조금 편할 수도 있었을 텐데.
뭐 꼭 군생활뿐만 아니라 그냥 어 그냥 보기에도 예뻐 보입니다.
응.
그 한마디면 됐을 텐데요. 아니 그게 부득불 <laughs> 오빠 취향 아니라고 그럴 필요가 뭐가 있냐.
면회도 그럼 못 가셨겠네?
그래서 한 번도 못 갔어요.
어, 오지 말라고.
저 보고 싶었는데 네, 절대 오지 말라고.
어.
어.